이 쫄들을 일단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 됐어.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야, 이 녀석은 또 무슨 기술을 써가지고 나를 애먹일지. 자, let's go.
I feel the shadows consume me, but they will take you first.
그냥 극딜해, 극딜.
Do you hear them?
극딜.
They're coming.
뭐야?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제주법이다.
I can feel the shadows closing in.
재수? 오, 무자비한. 아, 이거 있는데. 장화는 있어, 장화는 있어. 야, 이거 너무 세다, 무기가. 그냥 붙어가지고 극딜하면은 꼼짝을 못하는데? 어떡하지? 이야, 더럽혀지지 않은 심장.